새로운 소식. 파스모에 개발자 한 명 더 추가됐잖아요? 파스모포비아에 새로운 개발자 라이아가 추가된 이 친구는 대대적으로 홍보만 하는 친구임. 그래서 이 친구가 나와서 나온 게 뭐예요? 저번에? 저번에 이 친구가 딱 나오자마자 한 게 뭐냐면 공식 홈페이지를 만들었어요. 완전 싹 바꿨어요. 지금 공식 홈페이지 가보시면은 되게 심플하고 깔끔하게 돼 있어요. 파스모 공식 홈페이지. 뭐 들어가는 방법도 모르겠는데 그냥 알려줘가지고 들어가봤는데 바뀌었더라고. 파스모 인스타 나옴, 파스모 톡 업데이트 요거 하면서 뭐 X, 파스모 X, 트위터 아이디 변경 뭐 이런 식으로 활동을 꽤 많이 해요. 그러니까 한번 진짜 이 친구 한마디로 마케팅만 오지게 하는 친구. 이유가 뭐예요? 이유는 곧 콘솔 출시하기 때문에. <laughs> 추 콘솔 좀 있으면 나오기 때문에 이 친구를 뽑아가지고 마케팅만 오지게 하는데 마케팅 졸라 잘해. 진짜 파스모포비아 개발자 중에 지금 이 친구가 일 제일 열심히 해. 진짜 제일 쓰잘데기 없는 거긴 한데 제일 열심히 하고 있어 지금. 홍보만 오지게 하는데 이제 홍보 미친 듯이 하고 있어. 그래서 이 친구, 그래서 이 친구 한마디가 있어. 이 친구에게는 근데 일 졸라 잘해. 또 뭐더라 이 친구? 아 맞아. 이 친구에게는 큰 꿈이 있음. 그 꿈, 이 친구에게 큰 꿈이 있는데 뭐냐면 콘텐츠 크리에이터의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아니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개편을 하고 싶어함. 지금은 콘텐츠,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어떤 업데이트가 있으면 하루 정도 일찍 플레이하면서 시청자들에게 보여주고 홍보를 하는 그런 시스템에 추가적인 업데이트 정보가 있으면 단순히 알려주는 정도, 이런 걸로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한마디로 뭐죠? 맨날 업데이트 막 등대 나온다고 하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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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레발만 하면은 이제 이거를 우리가 설레발을 전달하는 역할이야. 그죠? 등대 뭐 생길 거고 뭐, 뭐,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생길 거고, 한마디로 지금 우리가 설레발 치고 있는 게 뭐예요? 가장 설레발 치고 있는 거? 신규 아이템 보이스 레코더 요거 설레발 치고 있는 거 요거랑 또 설레발 치고 있는 게 또 뭐예요? 팜하우스 리메이크 하잖아 지금. G팜이랑 B팜이 완전 리메이크 싹 바꿔, 싹 바꿔가지고 완전 새로운 맵으로 탈바꿈 한단 말이야. G팜은 되게 이쁜 집인가? 막 이런 거고 B팜은 좀 후진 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막 바꾼단 말이야. 요거를 이제 우리가 설레발 역할을 하면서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이 이런 거 홍보 담당을 어느 정도 하고 있는 건데, 여기에 이제 진짜 업데이트 하는 날, 등대가 나오는 날이면 등대 나오기 하루 전에 먼저 플레이하든지, 뭐 신규 유령이 나오면 신규 유령이 나오기 하루 전에 우리는 먼저 플레이하면서 이런 게 나온다라고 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잖아요.
딱히 이거 말고 콘텐츠 크리에이터의 장점이 없어. 하는 일도 딱히 없어. 이거 말고는 하는 게 없는데 이 친구가 뭘 하고 싶어 하냐면 무슨 사이트가 있어요. 아, 나 사이트 처음 들어봤는데 럴킷인가? 럴킷? 이거 럴킷이 뭐, 뭐 럴킷이었나 뭐 그랬을까 아마 이거. 나 잘 모르겠는데 이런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가 다양한 게임들의 들에 속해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을 서포트해주는 사이트임. 한마디로 어, 예를 들어서 파스모포비아 말고 이제 여기에 가장 큰 게임이 뭐였죠? 원스 휴먼인가? 원스 휴먼이라든지 진짜 뭐 데바데라든지 또 발로란트라든지 그런 게임들에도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이 있대요. 그래서 파스모뿐만 아니라 모든 게임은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이 있대. 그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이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도록 얘네들이 서포트를 해주는 건데, 뭐 펀딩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파스모포비아로 예를 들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파스모 대회를 열 포트폴리오를 주면 얘네가 펀딩을 해줘서 대회 자금도 모으고 이걸로 개발자가 어, 오픈소스를 준댔나? 대회 개최자한테 오픈소스를 주는 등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환경 제공. 한마디로 예를 들면은 내가 파스모포비아 대회를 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이 친구들 럴킷인가 저기 올려가지고 승인이 되면은 펀딩 같은 것도 하고 얘네들이 추가적으로 이제 돈을 주면서 한마디로 내 방송 시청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펀딩이 좀 잘 되겠죠? 그러면서 되면은 이거를 이제 파스모 개발자한테 간대. 야, 얘 이런 컨텐츠 크리에이터가 있는데 뇽자란 컨텐츠 크리에이터가 파스모 대회를 한다고 포트폴리오를 하고 펀딩이 이렇게 개최가 됐는데 이거를 개최자한테, 저 개발자한테 주는 거야. 그럼 개발자가 이제 내가 이 대회를 열므로써 이제 뭐 필요한 그런 것도 있잖아. 이런 옵저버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뭐 특정 유령만 나오게 하는 그런 소스라든지 그런 거를 나한테 제공하는 거야. 그런 원활, 원활하게 대회를 열 수 있도록 그런 거를 하는 그런 사이트인가 봐요. 근데 이것 말고도 되게 다양한 걸 한다고 해. 뭐 대체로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 사이트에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을 다 등록하고 싶다는 거야. 어. 아니, 등록하는 중이네 지금. 이미 저기 저기 사이트에 파스모포비아 게임 등록 대기 중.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 사이트가 난 잘 모르겠는데 이 사이트의 수혜를 가장 많이 받은 게임이 뭐죠? 그 데드 아일랜드 투인가? 그거랑 원스 휴먼이 요즘에 사람들 진짜 많이 하잖아요. 게임이 재밌는 것도 있는데 뭔가 뭔가 뭔가가 해서 사람들이 진짜 많이 하잖아. 그 원스 휴먼도 여기서 펀딩 받아가지고 홍보가 되게 잘 된 게임이래. 그래가지고 이거를 잘 이용하고 싶어 하더라고. 한마디로 결국 이거를 잘 이용해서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이 잘 뭐 콘텐츠를 제공하게 하게 한 다음에 파스모포비아를 홍보하려고 하는 건데, 이것 또한 뭐예요? 결국엔 이것도 콘솔 홍보죠. 파스모 콘솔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홍보를 하고 싶은 요런 요런 건데, 저 럴킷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좀 메이저? 메이저 크리에이터? 아니면 힘듦. 한마디로 진짜 막 시청자 막 엄청나고 막 팔로워 엄청난 사람들만 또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인데, 지금 우리는 좀 짜잘 짠 잔잔바리가 많아. 나도 솔직히 잔잔바리고, 그죠? 그래가지고 좀 대대적으로 숙청을 하려고 했다, 이 친구가. 이 친구가 한번 이제 파스모포비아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을 좀 이제 대대적으로 물갈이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했던 것 같아. 근데 좋은 쪽이지. 왜냐면 좋은 쪽인 게 뭐냐면 지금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은 솔직히 시청자도 많이 없는 사람도 있고 아예 파스모 영상을 안 올리는 사람도 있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는 쳐내고 새롭게 이제 대대적으로 좀 뭐야 팔로워도 많고 시청자도 많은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을 새로 뽑아가지고 완전 진짜 되게 좋은 게임으로 홍보를 하고 싶어 하는 거야. 이 친구의 큰 꿈이었어. 그래가지고 이게 큰 꿈이었는데 한마디로 뭐라고 해야 되죠? 힘듦. 지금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약 스물다섯 명, 이 중 열 명 정도가 영상도 잘 안 올리고 시청자도 많이 없음. 나도 그중 한 명. <laughs> 나도, 나도 그중 한 명이에요. 나도 그중 한 명이고, 거기 스물네 명 다 트위치, 나 혼자 치지직. <laughs> 혼자 치지직. 그 정도예요. 나 혼자 치지직이야. 그리고, 그리고 나 혼자 아시아. 아시아, 아시아, 아시아 사람 한 명이에요. 나 혼자 아시아 사람임. 이렇게 해가지고 솔직히 여기서 막 숙청, 대대적 숙청 이벤트가 발생하면은 나도 살아남기 힘들지. 음. 대대적으로 숙청 이벤트가 발생하면 나도 살아남기 힘든 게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한마디로 어, 좀 더 양질의 콘텐츠 크리에이터들로 구성하고 싶어 해서 열 명 정도 잘릴 줄 알았는데 개발자가 그런 거 없다고 함. 어, 개발자 친구가 저런 어, 숙, 대대적 숙청 그런 거 없을 거라고 했거든요. 모르겠어요. 어, 뭐가 아직 달랑달랑 하니까 솔직히 기다려야 될 것 같긴 해. 나중에 또 말 바꿀지 모르는데 이 개발자 친구가 거짓말을 하는 친구는 아니야. 음. 음, 개발자 친구가 거짓말을 하는 친구는 아닌 게 뭐냐면, 나 같은 경우도 한국 특호가 트위치 코리아 이제 없어져서 나 트위치 못해 했을 때 괜춘다. 지금처럼만 활동해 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아직도 살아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친구들, 이 친구들 내가 치지직에서 방송하는 것도 모름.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유튜브에 영상 꾸준히 올라오니까 또 계속 있는 거지. 그래서 이 개발자가 좀 뭐 살려준다니까 아마 살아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결론은 뭐 없어요. 결론 없어. 콘텐츠 크리에이터들 뭐 만들다가 잘릴 뻔했는데 뭐 아니다 이런 거고, 콘텐츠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 혹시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어 한번 해보세요. 콘텐 그래서 콘텐츠 크, 크리에이터 추가적으로 항시 모집하는데 이번에도 홍보해달라고 함. 자격. 콘텐츠 크리에이터 자격이죠. 동시 시청자 백오십 명 이상. 그리고 유튜브 영상 파스모 관련 유튜브 영상 일주일에 이 회 이상 업로드. 조회수 오천 이상이 넘어야 함. 좀 빡세요. 아, 개빡세요 좀. 트위치의 경우 팔로워, 팔로워 일만 명 이상. 여기에다가 여기에 파트너. 트위치는 파트너였잖아. 트위치 파트너여야 돼. 그 옆에 V 표시 달린 거. 그죠? <laughs> 옆에 V 표시 달린 거. 이거 있어야 돼요. 개빡세요 진짜. 진짜 개빡세요. 이렇게 하고 이 조건에 통과하면 이제, 이제 동료? 동료는 아니지. 아직 동료는 아니지. 지금 면접 보는 거니까. 한마디로 누가 있냐면 옆에 주위 사람 누가 있죠? 이제 다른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의 이제 그걸 찬반 투표가 있어요. 한마디로 저들이 추천이 필요함. 한마디로 어, 난 괜찮을 것 같아. 어, 나도. 어, 나도. 이게, <laughs> 이게 있어야 이 친구 되는 거야. 한마디로. 음, 무조건 동시 시청자 백오십 명 나오고 유튜브 영상 올릴 때마다 오천 막 만 이렇게 나오고 트위치 막 트위치 파트너여도 소용없어요. 동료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이 음, 난 괜찮은 것 같아. 얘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하면은 이제 승인되는 거야. 그리고 이게 끝나면 디스코드에서 개발자들과 영어 면접. 이거 이유는 있어요. 왜냐면 콘크들끼리 대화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어로 대화하기 때문에. 콘텐츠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들끼리 영어로 대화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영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야 돼. 그래가지고 요런 사람을 뽑는데 이게 안 뽑힐 것 같지? 거짓말 안 하고 한 이 주일에 한 명씩 나와. 이게 아무도 안 할 것 같은데 거짓말 안 하고 이, 사 주 정도에 한 명씩 뽑힘. 그래서 지금 한 스물다섯 명 정도 돼. 그래서 지금 세 개, 한 스물다섯 명 정도 있어. 한마디로 이 친구가 큰 꿈이 있잖아. 큰 꿈이 이제 콘텐츠 크리에이터들 시스템, 이 럴킷인가 가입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진짜 대대적으로 파스모를 홍보하고 싶어 하는데 이 럴킷은 콘텐츠 크리에이터들 이제 supporting 사이트란 말이야. 한마디로 콘텐츠 크리에이터들 질이 좋아야 돼. 진짜 시청자 백오십, 이백 명 나, 막 오백 명 나오고 그래야 이 서포트도 잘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콘텐츠 크리에이터 라인을 좀 바꾸고 싶어 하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동시 시청자가 백오십에 유튜브 관련 영상 파스모에 아마 이, 일주일에 두 개 정도 올리는데 영상 올리자마자 일단 조회수가 오천 넘어야 돼. 한마디로 오늘 유레이 필살기 영상 보여줄게 하고 올렸는데 그게 오천 넘고 막 만 넘고 이래야 돼. 무조건. 그러다가 여기까지 되면은 트위치 경우 팔로워 만 명 이상이 여기 파트너가 돼야 되고 여기 끝나면 이제 뭐예요? 콘텐츠 크리에이터, 음, 난 얘 괜찮아, 나도 괜찮은 것 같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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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추천이 되면은 이제 끝나고 여기서 끝나면은 디스코드 들어가가지고 개발자도 영어 면접해가지고 그러면 되는 거야 이제. 그러면 이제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되는 건데 이게 진짜 이렇게 개빡센 조건인데 이걸 누가 하냐라고 하겠지만 진짜 거의 한 매주 한두 명씩 후보로 올라오고 한 사 주 정도에 한 명씩 새로 뽑혀요.
사 주에 한 명씩 뽑히고 나가는 사람은 거의 없어. 나가는 사람은 거의 없는데 뭐 나가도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새로 충당하고 막 한 지금 스물다섯 명 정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얘네 파스모가 커지고 나서 이 조건이 생긴 거야. 엄청 커지고 나서. 한마디로 써니메도우가 나오고 나서 아마 조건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 전에는 조건이 없었어. 그 전에는 조건이 이렇게 타이트하지 않았는데 써니메도우 나오고 나서 조건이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누가 물어봤어. 아니 이렇게 조, 지금 조건이 이렇게 개빡세지긴 했는데 우리는 이렇게 조건이 빡세지기 전에 이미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된 사람들이다. 그럼 우리는 이제 나가야 되는 거냐? 이렇게 누가 물어봤어. 아까 이렇게 여기 여기 딱 요거 물어, 누가 이렇게 물어본 거야 이렇게. 그래서 한 열 명 정도 돼요 그게. 열 명 정도 되는데 실제로 영상을 안 올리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어 얘가 얼버무렸어. 그래도 그 친구들을 같이 데려가는 쪽으로 한번 생각해보고 싶다라고 막 했는데 어 여기서 개발자가 이제 뭐 한 명도 다 빠지는 거 없이 다 잘리는 사람은 어 이렇게 없을 거다 이래가지고 아마 이런 거 없을 것 같아요. 해고되는 건 없을 것 같고 그냥 이 인원 이대로 갈 것 같은데 모르지 또. 언젠가 잘릴지도 언젠가 잘릴지도 모르는데 여튼 그렇다. 요런 정보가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그냥 알려주는 거야. 요런저런 얘기하는 거야.